자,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컴파일 time vs runtime. 이렇게 질문하면 제가 얼마나 편해요. 자, 컴파일 타임 보세요. Const integer a는 1, 2, 3. 자, 이렇게. 그럼 요 a는 컴파일 타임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출력을 할 때 a를 출력해주면 1, 2, 3이 나오죠. 무슨 의미냐면은, 자, 우클릭 containing folder. 요게 지금 디버깅 모드죠? 요거 보여요? week7.exe? 요거? 자, 컴파일러가 지금, 그러니까 Visual Studio가 저거를 실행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Cd, cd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던데. 엔터 치고. 요거 지금 여러분들 낯설죠? command 창 쓰는 거. 요거 못하면 회사에서 욕 엄청 먹어요. 선배들이 엄청 갈궈요. 이거 넌 이것도 못하냐 이러면서. 리눅스는 더하고. 이거 강의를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dir 치면은 어떤 파일이나 똑같이 떠요. 요거하고 요게 같거든요. 그러니까 Windows의 장점이 이거예요. 요게 윈도우예요. 요게 처음 나왔을 때. 저는 이제 이 발전 과정을 겪었잖아요. 여러분이랑 차이점이. 그래서 아는 거예요. 제가 뭐 더 잘 나왔고 아는 게 아니고, 제가 처음에 전 도스 그 3. 몇인가? 그거 다 해봤거든요. 아, 6.0, MS-DOS 6.0으로 막 짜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걸 쓸 수밖에 없던 환경에서 올라온 건데, 기술이 이렇게 쌓여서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기초 기술을 아는 사람들이 잘난 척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세요. week7.exe가 있죠. 이것도 탭 치고 탭을 반복해서, 아이고, 원래 돼야 되는데. 넘어가고, 탭 exe 있죠, 여기. Execute의 약자거든요. 실행 파일. 1, 2, 3 나와요? 보여요? 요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컴파일 타임에 뭔가 결정이 된다는 건 요 1, 2, 3이라는 숫자가 요 exe 파일 안에 들어있어요. 쉽죠? 쉽죠? 자, 그러면 runtime은 뭐냐? Runtime은 뭐냐? Integer a가 있고, 자, cin으로 받을게요. Std cin a에 넣어주기. 그 다음에 자, 해놨구나. 어? Cannot open file.
Build. 자, 실행을 시켜봅시다. Start, 컨트롤 F5. 자, C2는 입력받는 거겠죠. 이거 stream 방향이 이 변수로 들어가 있고. 재밌죠? 그래서 4, 5, 6을 쳐줘요. 다시 해볼게요. 아까 거기 넘어가서. 아, 괜히 닫았다. <laughs> 다시 해야 되나? 안 해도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뭐 6, 7, 8. 어? 출력하는 값이 바뀌네? 바뀌네? 요 변수 A 있죠? 요 변수의 A의 값이 언제 결정이 됐어요? 내가 입력하고 엔터 치는 순간 원래 쓰레기 값이 들어있다가 내가 엔터 치는 순간 바뀌었죠, 값이? 언제 바뀌었어요? 실행되면서 바뀌었죠? Running time에 바뀌었죠? 요게 running time이에요. 자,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아주 또 더 무시무시한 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이었어요. 근데 다들 궁금하면서 안 물어본 거였나? 그게 무섭다니까? 자, 여러분들 다형성 지금 이제 배웠죠? 배웠죠? 그 다음에 상속. Child. Child 2를 하나 더 만들게요. Child 2 하나 더 만들고, child 1. 아이고, 또 콜록거리는 학생이 발생했네. 에어컨 좀 이따 꺼야겠다. 에어컨 좀 꺼줄래요? 얘 죽으려고 그러니까. 얘 조는 애는 얘를 죽이는 거야. 에어컨 다시 키면. <laughs> 자, abstraction 어떻게 하죠? 테스트였나? Mother class 테스트였죠? 아, 요거 써줘야겠다. 테스트, 그 다음에 my test. 그쵸? 자, integer 하나를 받을게요. 그 다음에 stin 입력을 받아요. 그 다음에 if문, if를 걸까? C. 자, 스위치를 걸까? A가 0이면은 my test에다가 child 1을 넣어줄게요. 얘를 넣어주고 1이면은 new test child, child 2를 넣어주고 뭐 아니면 그냥 말고 아, 디폴트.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My test print. 자, 해볼게요. 아이고, 어딘가 또 틀렸다. 어디가 틀렸을까? Switch case default. 어? 어디서 틀렸지? Public test 상속은 맞고 디폴트 때문에 그런가? 어, 디폴트 때문에 그러네? 제가 사실 switch case를 많이 안 써요.
그래서 브레이크 안 써서
응?
브레이크 안 써져서.
디폴트도 브레이크를 써야 돼? 찾아보자.
그럼
어, 그렇네. 어, 자,
간예술
어, 좋아요. 잘 찾아냈어요.
그래서 디폴트가
뭐 굳이 뭐 핑계를 대자면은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보이면 학생들이 생각을 놓더라고. 참고로 전 시간에는 강의를 다 못 끝내고 2반 동영상을 보라고 그랬어요. <laughs> 아까 그거 하다가 안 되더라고. 근데 진짜 안 되는데 애들이 그러니까 한 5분 지나니까 심각성을 깨닫고 자기들이 진짜 찾더라고. 너무 늦어가지고 못 찾았는데. 자, 여기 해볼게요. 1, 어? 0, 1. 잠깐, 왜 이러지? 의도한 대로 안 나오는데. Test, test child 2. C in에서 A를 받고 A가 0이면은 test child가 들어가고.
virtual 안 썼나?
아, 그래. 어우, 좋아요, 좋아. 아, 진짜 당황했어. 몰라가지고. 자, virtual 써줘갖고 됐어요, 이제. 다양성. 자, 0 누르면은 child 1 나오고. 아이고. 얘 정의가 안 됐으니까 죽는 거 맞죠? 아, 내가 안 그래도 지금 좀 찝찝했던 게 오류 처리 여기 안 했잖아. 그치? 예를 들면은 if 이런 거 걸어줬어야 되는 거죠. 하나 더 나가면은 delete. 이걸 해줬어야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래서 그죠? 별거 아닌 것 같겠지만 요거 draw circle, draw box 이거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컴파일이 된 exe 파일 안에 얘가 얘인지 얘인지 정보가 없어요. 대신에 뭘로도 할 수 있게 돼 있어. 이게 런타임이에요. 그러니까 런타임에 뭘 결정하게 한다는 거는 자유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엔진을 만들면은 게임 속에 여기에 집이 있을지 차가 있을지 집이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모르잖아. 그거를 런타임에 결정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핏 생각할 땐 게임 엔진이다 그러면은 게임에 필요한 모든 데이터가 다 아까 그 보여준 exe 파일 그 안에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니까. 그냥 생각 없이 막 exe 실행시켰고 뭐 그 illegal copy 받고 아이고. 그러면 실행시켜서 해잖아. 그게 아니고 엔진은 엔진만 처음에 딱 뜨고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제가 방금 0이나 1 쳤죠. 그거하고 게임 데이터 읽어들이는 거하고 동일한 작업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안에서 이 다형성 구조나 뭔가 이렇게 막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실행을 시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초보자하고 숙련자의 차이가 여기서 나요. 요 코드를 읽어내고 디버깅 할 수 있는가? 디버깅이 어렵죠. 아까 런타임에서 떴잖아. 아차 하면 뜨잖아. 아차 하면. 똑같아요. 거기서 갈려요.